천미 16강 월지 사령을 대운수로 정하는 법과 재생관격이나 용신 무력한 명입니다. 경금이 미월에 태어나서 아까 것과 상당히 비슷하죠. 이 축토가 미토로 바뀌고 또 요 축토가 시지 축토가 해수로 바뀐 것을 빼면은 상당히 엇비슷합니다. 이 명조는 앞명조와 년지 미토와 시지 해수만 다를 뿐 대동소이합니다. 목화인 재관 역시 통근 유기하나 다만 앞에 명조는 정화가 사령월이었는데 이는 기토가 사령한 월이고 다시 불미한 것은 축시이므로 정화가 정축 묘지로 설기되니 연간의 신금이 습토의 생을 받아 방자하고 충미충으로 미중 을목인 미약한 재성의 뿌리를 충거함으로 재관이 비록 있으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두 글자가 달라졌는데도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앞에 명조는 미토가 있어서 조토라서 금을 생하는 여력이 좀 약한 데 비해서 이 습토는 금을 상당히 많이 생하는 힘이 대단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연간의 겁재인 신금이 방자해져서 금극목으로 탈재를 하는 것이 더욱 커졌다 이거죠. 또 해수가 아니라 축토가 되다 보니까 해수는 을목에게 더운 여름철에 을목에게 수분을 자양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지를 못하고 또 용신 정화를, 용신은 같습니다. 천간에서 탈재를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화 용신을 쓰는 건 맞는데 이 용신이 아까 것보다는 아까는 정해로 있으니까 정해 태지라서 그래도 좀 낫는데 이것은 정축 묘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정화의 힘이 상당히 무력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화 앞에 명조는 기토가 사령월이었는데 이는 기토가 그러니까 뒤에 나오겠지만은 이 월지를 미토가 미중에는 기을정이 있는데 어떤 것이 사령을 하는가를 이제 살펴야 되는데 그것을 알려면은 대운수를 가지고 아는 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뒤에서 설명해 드릴 것이고, 다시 불미한 것은 축시이므로 정화가 정축 묘지로 설기되니 연간의 신금이 습토의 생을 받아 방자하고 충미충으로 미중 을목인 미약한 재성의 뿌리를 충구함으로 재관이 비록 있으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초운 갑오운에 초운 갑오는 목화가 함께 왕함으로 윗대의 음덕으로 유효하였고 계사운으로 교체되면서 정계충으로 용신정을 극하고 계수가 바뀌어지면서 요 계사운에 들어갈 때는 금생수를 해서 통관하는 건 좋으나 용신을 정계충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는 용신 정화를 극하고 사축합, 사화가 사축합을 하면서 금으로 바뀌다 보니까 축중 신금을 끌어내므로 상관 겁재가 함께 왕성하여 형상 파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금생수가 되면서 요 겁재가 상당히 왕해지죠. 사축합금이 되면서 비겁이 겁재가 왕해지면은 이 재성이 탈체가 됩니다. 이처럼 얼굴은, 천간은 얼굴이기 때문에 얼굴에서 나타난 바를 읽으면은 사주를 훨씬 수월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임진운은 정임 합거되며 나머지 천간에서 을신충이 일어나 처와 자식을 모두 상하였고, 물론 이때는 임수가 정임 합거되니까 용신 합거는 굉장히 불길한 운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천간이 또 을신충이 일어나니까 처와 자식을 모두 상하였고 가업은 탕진되어 있을 것도 없어서 삭발하고 중이 되었습니다. 이를 속론으로는 충미충은 재관의 두 창고를 열어주므로 명리가 겸전할 것이라고 하나 옳지 않습니다. 용신 정화의 유일한 근지인, 지금 아까는 미토가 두 개에서 정화가 월간에 월지에도 근을 두고 년지에도 근을 두었는데, 지금은 이 월지 미토에만 근을 두게 되는데 그것을 충미충으로 두 번씩 충을 하니까 이 용신의 근지가 소멸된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명주는 상당히 불길한 탁명이 되었다 이거죠. 총평을 보면은 강약은 태왕한 격국이다. 태왕하라. 아까는 5.5였는데 지금은 축토가 하나 더 들어와서 6.5가 됐습니다. 천간에 1점, 여기에 2점, 또 여기 월지라서 2점으로 하면 4.5, 5.5, 6.5가 되죠. 참 대단히 신앙합니다. 격국은 정인격. 앞으로도 이 사람도 아니 총평에서 보면은 월지를 그대로 쓰는데 미중을목과 정화가 투하니까 재생관격으로 보는 것입니다. 용신은 천간의 탈재를 막아야 되니까 정화를 용신하게 되죠. 또 희신 목입니다. 신왕한데 정재 정관의 뿌리가 되는 미중을목 미중정화 을목이 충미충으로 목화의 뿌리가 뽑혔습니다. 그죠? 이 뿌리가 정화, 을목이 앉아 있는 것은 미토인데 충미충을 당했고, 정화가 앉아 있는 것은 축토인데 충미충을 당해버렸으니까 다 좌자가 자기가 앉은 자리가 뿌리가 뽑혔다. 그래서 상당히 불미하다 이거죠. 그래서 발복하기가 어려운 명조다. 월지 사령을 대운수로 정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월지를, 대운수를 알다 보면은 이 월지에 이 미토가 뭐가 사령하고 있는지, 미중에는 기을정이 있는데 이 세 개 중에서 어떤 것이 사령하고 있는지, 어떤 사령하고 있는지, 만약에 기토가 사령하는 시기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 경금은 대단히 강합니다. 또 이 미토는 진기가 돼서 그 다음에 신유술로 가니까 경금에게는 상당히 강한데 기토가 사령하는 월에 대하면은 더욱더 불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미토가 을목이 사령할 때, 을목이나 정화가 사령할 때는 상당히 그래도 좀 나쁘지 않겠죠. 그거를 보는 것입니다. 대운수로 절기를 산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령 미월이라면 토는 토의 배율은 6대 1대 3의 비율입니다. 인신사에는 5대 2대 3이 되고 좌우묘인은 그냥 통으로 보면 되니까 그거는 뭐 사령을 볼 필요가 없죠. 그런데 이제 이 토는 6대 1대 3의 비율이라는 것은 뭐냐면 기토가 6이고 본기가 6이고 중기가 1이고 말기가 3이라는 비율입니다. 3이라는 것이 그래도 본기보다 중기보다 말기가 더 강한 것은 뭐냐면 이 미토는 미중 정화는 아직 그 화, 사오미 화의 여기가 되다 보니까 말기가 되다 보니까 힘이 강한 것입니다. 암장된 본기부터 내려야 되는데 대운을 장관을 거꾸로 외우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건 그 사람들은 이제 뒤집어서 이걸 해석을 해야 되겠죠. 미중의 기을정이 이제 이렇게 순서로 놓아야 하면 대운수가 8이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운수가 8이다. 그리고 순행한다 그러면 본기인 하반월인 기토는 본기는 18일을 사령하고 나머지 중기는 3일이며 말기는 9일로 이렇게 중기와 말기가 12일을 사령합니다. 본기는 18일이고 중기와 말기가 12일을 사령합니다. 인신사에는 대체로 5대 2대 3이며 자연모유는 통으로 봅니다. 이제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미토가 기을정이라고는 하지만 맨 처음에는 여기부터 옵니다. 만약에 6월달이라 그러면 6월 정화가 맨 앞에 서서 말기죠. 말기가 앞에 서서 12일을 9일을 사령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3일은 을목이 사령하고 마지막에 기토가 18일을 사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외우기를 정을기로 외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만 알면은 이렇게 그 사령이 말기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만 알면은 기을정으로 외우든지 정을기로 외우든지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 아무튼 우리가 볼 때 보면 여기에 기토가 본기가 맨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을목은 정화를 놓고 그 다음에 을목을 놓고 그 다음에 정화를 놓게 됩니다. 다시 이거는 따라서 미월일 때는 3으로 나누면 본기는 6이 되고 나머지는 상반월인 을목과 정화가 합쳐서 12월이니 대부분 본기하고 본기 아닌 것을 같이 봅니다. 이렇게 중기와 말기를 나누지 않고 뭐가 사령했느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미토가 미중 기토가 사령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미토의 그 사령월을 사령하는 신이 뭔지를 이제 찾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미월일 땐 3으로 나누면 본기는 6이 되고 나머지 상관월인 을목과 정화가 합쳐서 12일이니 3으로 나누면 4가 됩니다. 만약에 대운수가 8이며 순행이라면 기토인 6을 지나야 하므로 순행은 순서대로 나가죠. 순서대로 이렇게 기, 미, 기을정이 이렇게 있는데 기토부터 가서 또 을목 가고 정화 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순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역행이라면 거꾸로부터 올라오겠죠. 정화부터 올라오고 을목 올라오고 마지막에 기토가 올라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순행이다 그러면 8일 순행이고 대운수가 8이다 그러면은 기토인 6을 지나쳐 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을목과 정화가 사령하는 상반기인 절기 중에서 을목에 태어난 것이다 이거죠.
반대로 8이고 역행이면 밑에서 거꾸로부터 세워 올라와야 하니 을목과 정화인 4를 지나야 하니 기토가 사령하는 후반기인 절기에 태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기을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기을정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예제를 보면은 기을정이 있는데 역순행이라 그러면 기토부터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기토가 6을 사령하고 6 대운수를 6을 사령하고 또 1, 그 다음에 을목은 1을 사령하고 정화는 3을 사령하기 때문에 그럼 8이라 그러면은 어디에 들어가느냐 하면 6을 지나서 을을 지나서 정화, 정화 사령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용신이 정화라 그러면은 상당히 유리할 것이고, 또 만약에 역행이다 그러면은 거꾸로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정화부터 올라오게 되는 거죠. 거꾸로부터. 그러다 보니까 6이 이게 잘못됐네. 숫자가. 이것은 6이 되죠. 이것은 6이 되고, 아니 이것은 6이 되고, 요것은 1이 되고, 요것은 3이 되죠. 3이 되죠. 이렇게 되죠. 3에서부터 쭉 밑에서부터 올라와야 되니까, 물론 사령월은 사령하는 기간은 똑같습니다. 본기가 6이 되고, 그죠? 18일이니까, 또 을목은 3이니까 1이 되고, 정화는 9니까 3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서부터 올라오게 되면은 3을 지나서 또 4를 지나서 5, 6, 7, 8 여기에 기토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명조에 대입하면 남이며 연간이 음이니 역행으로 밑에서부터 올라온다 이거죠. 그러니까는 만약에 남자다 그러면은 미토에는 기을정이 이렇게 있는데 기토가 본기는 6을 사령하고 6을 잡고 을목은 3일이니까 2를 놓고 정화는 9일이니까 3을 놓게 된다 이거죠. 그러면 역행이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정화부터. 기토가 사령한 월이며 역행이니 대운수가 5부터 기토 사령에 들어가므로 대운수가 만약에 3, 4, 5가 되면은 이제 요 기토에 사령하는 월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5에서부터 10까지며 만일 대운수가 1에서부터 4까지라면 정화나 을목인데 중기 말기를 대부분 구분치 않고 함께 보니 목화가 사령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거는 저기 역행이라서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순행이라 그러면 위에서부터 내려온다 이거죠. 요것만 잘 알면 대운수만 보면 아, 이 월지가 사령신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잘 한번 따져보셔서 실전에도 응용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